이렇게 막 흩어져 있는 거 몇 개나 들어갈까? 볼까? 몇 개 들어가겠냐? 한, 세 개? 이렇게. 일단 한 개 넣었고, 이것도 살짝 센터보다 우측. 세 개 힘들겠는데? 세 개 힘들어요. 아, 뒤에서 안 보고 그냥 옆으로만 봐서. 됐어. 옆으로만 봤어. 옆으로만 봤어. 오케이. 다시. 스트로크 별로였어. 나가야지. 쫙. 그렇지. 안 들어가더라도 쫙 나가야지. 정말 안 들어가네. 빵. 다시 뒤를 잡고. 탕. 오케이. 약하다. 약해, 약해. 아, 약하다, 약해. 탕. 오케이. 그렇지. 좋았어. 한 개만 더 해마. 일단 목표치 스무 개가. 탕, 탕.
아, 우측, 우측 끝을 보고 확실하게 밀어야 돼. 흠. 네 개. 이야, 사십 퍼센트. 좋았어. 사십 퍼센트면 성공이지. 이런 게임 같은 방법으로 지겹지 않게 내가 열 개 쳤을 때, 어, 몇 퍼센트 정도 들어갈까? 평균 나눠갖고 지금 이제 뭐 칠 미터 있었는 것도 있고 육 미터 뭐 이렇게 쭉 분포도가 있지만 평균적으로 한 오 점 오 미터 정도 되니까, 예, 아, 이 정도에서 내가 한 사십 퍼센트, 예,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되구나. 아, 이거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제 정확하게 이제 옆라인, 그러니까 이제 내가 어떤 느낌이냐면 눈으로 이제 감각을 키운다고 해야 되나요? 정확하게 나이를 보는 것보다 감각을 키우고 나중에는 또 라인을 놓고, 라인을 놓고 정확하게 쳤을 때 몇 퍼센트 나오는지, 또 게임처럼 하면은 감각도 키우고 정확성도 키우고, 예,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해 보세요. 따라할 데가 없다. 그러면 여기 와서 해보세요. 어차피 한 시간에 삼만 원 밖에 안 해요.